여기 A라는 구성원이 있습니다. 똑똑하고 나름 성과도 내는 듯 보입니다. 경영자는 그를 핵심 인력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연봉 협상 시기가 다가옵니다. 구성원 A는 상급자에게 연봉을 얼마 이상 올려달라고 말합니다. 아니면 떠날 준비를 해야 할 수도 있다고 말이죠. 덧붙여 구체적인 제안을 받은 곳이 있다는 말을 흘리기도 합니다. 기업 입장에서 A의 요구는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기업 성과가 기대에 미치지 못했고 금액 수준도 높았기 때문입니다. 인사 입장도 불편합니다. 나름의 기준이 있는데 예외를 요구하고 있고 이는 보상 공정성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업은 결국 A의 요구를 수용하였고 구성원 A는 기업에 남기로 합니다. 이제 다시 일 년이 지났습니다. 구성원 A는 기업에 이전에 했던 요구를 다시 합니다. 이미 특이점이 와버린 보상 수준을 더 올려달라고 말이죠. 기업은 이번에도 A의 요구를 들어주었습니다. 기업은 성과가 나지 않고 있었고 기업 내 보상 체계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일 년이 지나 A는 같은 행동을 반복했고 기업은 이미 지나치게 높아진 연봉에 난색을 표하였고 구성원 A는 다른 기업으로 자리를 옮깁니다. 위 이야기에서 기업은 구성원 A를 붙잡아야 하는, 즉 retention을 해야 하는 대상으로 인식하고 있었고 retention의 수단으로 물질적 보상을 사용하였습니다. 기업은 물질적 보상을 통해 일정 기간 구성원을 붙잡는 데 성공하였으나 구성원 A는 결국 이직을 했습니다. 그가 떠나고 나서 기업은 사실은 그간 구성원 A가 만든 성과가 보이지 않는 부분에서 결함이 있었고 그의 공동체에서 행동이 문제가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구성원 retention을 이야기할 때 주로 물질적인 보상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물질적 보상은 중요합니다. 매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설이 오늘날 여러 한계점들을 지적받고 있음에도 여전히 우리가 자주 인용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본 영상에서는 구성원 retention을 구성원의 마음을 사는 것이라 말합니다. 마음을 산다는 것은 단순히 일 년간 사용할 권리로서 라이선스를 구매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을 산다는 것은 기업과 구성원이 같은 방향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물질적 보상으로 우리는 일 년치 사용 권한을 살 수 있지만 마음을 사기엔 무언가 부족함이 있습니다. 구성원의 마음을 사기 위한 중요한 요소로 저는 경험을 이야기합니다.
구성원의 마음을 사기 위한 방법으로 저는 구성원의 일하는 경험을 관리할 것을 제안합니다. 여기에서 일하는 경험은 구성원이 수행하는 역할과 상호작용으로 구체화되며, 인사는 제도를 통해 일을 중심으로 하는 역할과 상호작용의 체계를 설계하고 운영함으로써 구성원의 일하는 경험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구성원 리텐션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물질적 보상을 본질로 본다면 어쩌면 쉬운 답일 수 있지만 그 효과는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마음을 사는 것, 구체적으로 경험을 관리하는 것으로 본다면 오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상대적으로 어려운 답일 수 있지만 그 효과는 보다 지속적이고 장기적일 수 있습니다. 적당히 몇 년간의 보상을 받을 목적으로 모인 집단과 같은 목표와 경험을 가진 집단 중 우리 기업은 어떤 모습을 원하고 계신가요? 그 답은 영상을 보는 분들 개인의 답으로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